오늘이 1월 마지막 날인데 엄청 빠르게 지나간 1월 리뷰를 해볼 겁니다. 밥을 먹으면서. 일단 첫 번째로 알바. 알바가 제가 1월 1일에 시작을 했는데 오늘이 1월 30일입니다. 알바를 지금 한 달 동안 한 상태고요. 이제 다음 학기에 생활비에 쓸 돈이 좀 필요해서 알바를 좀 열심히 했죠. 그래서 하루 8시간씩 근무해서 출근 일수가 아마 꽤 될 겁니다. 제 기억에 한 26일, 27일 정도를 출근한 것 같아요. 쉰 거는 5일 정도 쉰 것 같고, 그 5일도 마냥 뭐 집에서 놀진 않았습니다. 뭐 이틀은 자취방 이사했고, 뭐 나머지 3번은 그 작업실 가서 비행기를 만들고 왔죠. 아마 주 6일 해서 빠짐없이 간 것 같습니다. 이번 달 월급은 215만 원이 나오고, 월급날은 좀 더 늦기 때문에 설 전까지 일한 거를 받을 것 같아요. 거진 한 250, 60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걸로 다음 학기 생활비 보태 쓸 거고, 2월도 이렇게 많이 일할 수 있으면 좋은데 문제는 설도 껴있고 우리 일하는 건물 자체가 아예 문을 닫아요. 자체 휴무일이 5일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2월은 또 일수가 적잖아요. 이번 2월은 29일까지 있는데 제가 나갈 수 있는 날은 다 나가봤자 22일 정도밖에 출근을 못합니다. 이번에 일한 것보다는 훨씬 적겠죠. 근데 문제는 원래는 주 6일 출근인데 우리 주말 알바가 도망을 갔답니다. 우리가 근로계약서를 쓰고 일을 하는데 그거를 계약 기간을 적었을 텐데 그냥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 친구 몫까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월은 아마 하루도 안 쉬고 풀로 출근할 것 같다. 하지만 파크 자체가 휴장일이 많아서 뭐 솔직히 뭐 큰 일은 아니다. 난 궁금해. 계약서를 쓰고서도 이렇게 갑자기 도망을 가는 이런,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. 뭐 같이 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냥 가볍게 유추해 보기로는 뭐 더 좋은 알바를 구했거나 자기가 원하는 액수를 찍고 딱 나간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일하는 환경에 크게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뭐 그냥 잘 가라고 하겠습니다. 다음은 좀 이건 아쉬웠던 건데 개인 연구랑 공부를 좀 했는데, 좀 했다고 하기도 창피한 게 뭐냐면 일을 하고 집에 오고 이제 저녁 먹고 씻고 뭐 등등 하면은 한 8시 반에서 9시 정도가 되거든요. 그럼 이제 그때부터 개인 연구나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좀 놀았습니다. 밤에 공부를 한 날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개인 연구랑 영어 공부를 시작한 지 한 3일 됐나? 2, 3일 정도 된 것 같은데, 문제는 원래 새해 딱 밝자마자 목표가 죽이 되던 밥이 되던 한 달만 공부해서 토익을 보러 가자라고 생각을 해서 일정까지 봐놨는데 게임하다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미 그 날짜는 지나 있었고 이제 길고 긴 두 달간의 방학 중에서 벌써 한 달이 없어져 버렸어요. 물론 그 시간에 돈을 벌었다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개인 시간도 많은데 그걸 제대로 못 쓴 건 좀 아쉽네요.
이게 카메라가 그냥 일반 카메라가 아니라 유캠이라서 피부 보정을 다 해줍니다. 피부가 엄청 깨끗하게 나와요. 이렇게 계속 흔들면은 내 진짜 피부들이 잠깐 나왔다 다시 들어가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? 이건 그냥 오늘 있었던 TMI 같은 건데, 아까 매장에서 알바하는데 한 아이가 게임 도중에 갑자기 경기장 바닥에 주저앉고 광광 울고 오열을 하고 있더라고요. 자기 총이 잘 안 나간대. 그래서 제가 가져와서 쏴봤는데 잘 나가더라고요. 근데 너무 그렇게 서럽고 그렇게 울길래 그 다음 판을 다시 장비 입혀서 들여보냈는데, 이번엔 자기가 죽었는데 친구들이 자꾸 쏘는 게 너무 화가 났나 봐요. 그것 때문에 악에 받친 울분을 터뜨리며 총을 쏘고 다니더라고요. 소리를 지르면서. 그런 거 보고, 아, 이게 나는 되게 지금 편한 일을 하고 있는 거구나. 왜냐면 그런 애를 인솔을 해야 되는 그 인솔자랑 지도자, 뭐 교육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아, 나는 진짜 편하게 일하고 돈 버는 거구나. 뭐 나름 하루 일하고 집에 오면은 약간 피곤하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힘들다라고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. 아까 그 애의 모습과 그 선생님의 모습을 보니까 더더욱 그런 생각이 없어지더라고. <laughs> 나는 되게 꿀 빨고 있는 <laughs> 삶이구나. 네, 그렇습니다. 뭐 다시 돌아와서 개인 연구랑 공부 얘기를 좀 하자면, 아마 2월에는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막상 생각해보면 제가 벌써 25살이라 당장 공부를 매일매일 죽어라 해도 모자랄 판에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대학에서 공부 안 한 것들은 뭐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. 남은 시간이라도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언어 공부를 시작한 지 3일 정도 됐는데 중국어랑 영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3일 전에 알바를 하는데 어떤 외국인 단체가 왔더라고요. 한 번은 중국인 단체가 왔고, 한 번은 이제 한국어를 못하는 영어만 쓰는 가족이 한 팀 왔더라고요. 그때 그 사람들한테 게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설명을 못하겠는 거야. 혼신의 바디랭귀지를 섞어서 어떻게든 설명을 해줬다 쳐. 근데 중국어를 HSK가 있는데도 단 한마디도 못하겠는 거야. 단 한마디. 딱 한마디 한 게 뭐였냐면 게임 진행이랑 관계없이 그 TV에 손 대지 마세요 <laughs> 라고밖에 말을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, 옛날에 언어 공부했으면 뭐하나, 지금 다 까먹었고 막상 이렇게 만나면 한마디도 못하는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말하기 연습을 하고 있어요. 연습하는 방법은 영어를 쓰는 브이로거들의 대사를 타이핑해서 제가 그 대사를 따라 읽습니다. 네, 아마 영상에도 한번 올라갔을 거예요. 제가 그렇게 읽고 있는 모습이. 만약에 나한테 뭘 물어봤는데 내가 대답을 못했어. 근데 그거에서 뭔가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중국어 단어도 외워봤고 뭐 학교 공부지만 영어도 적게 배운 게 아닐 텐데, 아, 난 이거 한마디도 못하는구나, 이런 간단한 것도 못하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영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
제가 지금 말을 하는 시점이 되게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이쪽에 제 캠이 보여서 그래요. 제 모습이. 저는 제 모습을 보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사실 밥은 이미 다 먹었는데 뭔가 내 지나간 1월에 대해 더 얘기할 게 없을까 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내 1월이 이렇게 그냥 허무하게 지나갔을 리가 없어. 아마 2월도 설도 있고 일 쉬는 날도 많고 해서 아마 그것도 금방 지나갈 거란 말이죠. 그러면 곧 개강을 할 텐데 걱정이긴 합니다. 아무것도 안 한 채로 4학년을 맞이했다는 현실이 너무 무섭습니다. 2월 말에도 2월 리뷰 영상을 찍게 된다면 그때는 좀 긍정적인 얘기가 많았으면 좋겠어. 1월이 너무 그냥 하루 알바, 하루 알바, 게임, 잠 그냥 그렇게만 지낸 것 같아. 근데 조금은 후회가 돼. 그래서 2월에는 좀 더 좋은 소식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